힘을 썼을 때보다 뺐을 때 더 거리가 왜 많이 나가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백스윙에 가서 손목이 코킹이 이렇게 되어 있어야 됩니다. 이러고 있으면은 저희가 손목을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백스윙에서 손목이 코킹이 이렇게 돼 있어야 되고, 이 코킹이 된 것을, 이렇게 코킹이 된 것을 저희는 풀어줘야 돼요. 이렇게. 이게 절대 캐스팅이 아니에요. 이게 캐스팅이라고 알고 있는데 캐스팅 절대 아닙니다. 코킹 해놓고 이렇게 낚시질 하듯이 풀어줄 거예요. 이게 거리예요. 이게 이런 느낌이에요. 백스윙에 가서 코킹을 했고 이렇게 던져줄 건데 여기에 공이 있지 않으니까 손을 여기까지 끌어당겨서 던져줄 거예요. 이거 동작 그대로 똑같이 손을 끌고 와서 탕, 탕, 손을 이쯤까지 끌고 와서 탕, 탕. 절대 여기서 하면은 캐스팅인 거고, 이렇게 맞으면 캐스팅인 거고, 손을 잘 끌고 와서 탁, 탁. 이 손을 여기까지 뭐 한 허벅지 호주머니쯤까지 끌고 와가지고 탁 공기에다가 헤드를 던져주면은 캐스팅이 아니라 lagging이 되는 거죠. 자, 백스윙 갔다가 이게 아니라 호주머니쯤까지 끌고 와서 쳐주면은 lagging 동작이 저절로 되고 거리가 두 배로 나가실 겁니다. 여기까지 끌고 와서 탁. 이거를 얼마나 순간적으로 빠르게 탁 잘 전달해 줄 수 있으면은 거리는 엄청 나가실 거예요. 자, 코킹을 하고 이런 느낌이에요. 근데 저는 여기까지 호주머니까지 끌고 와서 여기까지 그래서 탁 쳐줄 거예요. 자, 갔다가 이렇게. 그러면 정말 쫀득쫀득한 느낌이 나고 정말 약간 진짜 기분이 되게 좋아요. 손맛이 장난이 아니에요. 근데 이렇게 치면은 바로 아실 거예요. 탑볼이 날 거고 막 뒷땅이 날 거고. 자, 그래서 오늘 제일 중요한 거, 여기까지 끌고 온 다음에 캐스팅. 캐스팅 이거 아니에요 사실. 음, 던져주는 거죠. 이렇게 치면 캐스팅, 끌고 와서 쳐주면 lagging 동작. 자, 이것 때문에 거리가 많이 나가는 거였고, 앞으로도 이 동작만 되면은 거리가 정말 많이 나가실 거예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